안녕하십니까. 화천군체육회 생활체육골프센터 박용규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집에서들 연습들 해보시고 그다음에 자신에게 맞는 그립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그립하고 그 다음에 바로 서는 자세, 즉 우리가 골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될 때 처음 배우는 자세인 이 어드레스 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주셔야 될 게, 어, 발 넓이입니다. 자, 발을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자, 어깨 넓이만큼 서주시고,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어, 앞으로 숙여서 이렇게 가슴이 공을 보는 자세를 만들어 주게 되시는데, 앞으로 숙일 때 상체를 숙인다는 생각보다는, 자, 힙을 뒤로 빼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자세. 자, 옆에서 보시면 상체를 앞으로 바로 숙이는 게 아니라 힙을 뒤로 빼서 이렇게 숙여지는 자세. 이때 제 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리거나 아니면 너무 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빠져버리지 않게, 요 지금 보시면 제 클럽이 서 있는 부분, 여기 명치 부분에서 요 이 가슴 옆 부분을 이렇게 통과하는 이런 중심이 위치한다는 생각. 그리고 스쿼트 할 때 이렇게 발을 등에 얹게 되는데 그 부분이 앞으로나 뒤로 너무 나가지 않게 이렇게 중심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을 어깨 넓이로 쓴 다음에 앞뒤 중심, 자, 좌우 중심이 이렇게 맞춘 자세를 갖추셨으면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들어서 편안하게 떨겨주시고, 자, 너무 붙이려고도 하지 마시고 너무 들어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우리 여기서 저번 시간에 배운 그립 잡는 방법대로 그립을 잡아주시고, 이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손의 위치인데, 너무 가운데 두려고 하시면 어, 몸이 경직되는 자세가 나오거나 힘이 들기 때문에 어깨가 오른손만큼, 오른손이 내려간 만큼 오른쪽 어깨가 살짝 앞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척추를 보셨을 때 이 척추 기울기가 살짝 옆으로 기울게 됩니다. 이때 제 손의 위치가 제 몸 가운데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왼쪽, 즉 이쪽 어깨 안쪽, 그리고 왼쪽 골반 앞쪽으로 손이 이동을 하게 되고, 저희가 임팩트 만드는 자세인 이렇게 핸드 퍼스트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이 자세를 항상 지켜주시는데, 이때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 여러분들이 보통 잘 못 서시는데 이 상태로 서신 다음에 오른손이 내려가거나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정렬하는 방법. 자, 서신 다음에 어깨가 살짝 오른손이 내려간 만큼 어깨가 기울어진 자세, 그리고 손이 앞으로 나간 자세. 이때 어깨가 이쪽이나 이쪽 틀어지지 않고 골반도 마찬가지로 어느 쪽으로 한쪽으로 틀어지지 않게 양발의 균형이 맞도록 중심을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희가 중심을 잡고 기울기를 만드셨으면 이제 발 방향이 이렇게 열리시는 분, 또 이렇게 일자로 십일자로 서시는 분, 뭐 여러 가지 이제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건 스윙 스타일이나 자기 유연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천천히 조절해 보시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백스윙 회전량이 이렇게 딸리시는 분들은 오른발을 오픈시키시면 어깨가 좀 더 돌아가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회전이 정확하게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왼발을 살짝 오픈으로 놓으시면 왼쪽으로 돌아가는 회전이 조금 더 쉬워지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공을 치면서 조절을 해보시고, 자, 오른팔이, 오른팔이 아래로 내려간 형태에서 요 팔꿈치의 모양이 너무 서 있거나, 너무 서 있거나, 그 다음에 밖으로 빠지지 않게, 자, 앞쪽을 살짝 본다는 느낌. 약간 불편하실 거예요. 팔을 늘어뜨리고 옆에서 붙여준 다음에 살짝 구부러져서 정면을 보는 자세. 자, 그리고 체중은 양쪽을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시는 게 가장 적당하실 것 같아요. 양쪽의 체중을 오십 대 오십으로 배분하고, 자, 손을 내리고 어깨가 살짝 내려간 상태. 이 상태를 기본으로 잡으시면 테이크백 빼실 때 오른쪽 팔꿈치가 빠지거나 뭐 들리지 않기 때문에 잘 접혀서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으니까 이 자세를 연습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자, 클럽을 바닥에 놓으신 다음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힙을 뒤로 빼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자, 클럽을 왼손으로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때 어깨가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가슴이 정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쪽이나 이쪽을 바라보지 않고 정면을 바라본 자세에서 살짝 기울어진 자세. 자, 그러면 손 위치가 가운데서 살짝 왼쪽에 놓이게 됩니다. 이 자세를 연습해 보시고, 음, 여러분들이 스윙하시는데 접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드레스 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연습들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